인생고민, 부처님의 지혜로 듣다. 자녀 문제와 관계 유지편. 결혼하지 않겠다는 자녀의 말. 이번 이야기는 결혼을 인생의 한 과정이라 여겨왔던 부모의 시선과 결혼을 선택하지 않겠다는 자녀의 말 사이에서 생기는 혼란과 서운함을 부처님의 지혜로 풀어보는 이야기입니다. 자녀 문제와 관계 유지편. 결혼하지 않겠다는 자녀의 말. 결혼 안 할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턱 막혔습니다. 왜? 라고 물으면 그냥 나는 안 하고 싶어요. 돌아오는 대답은 단순한데 마음은 복잡합니다. 우리에겐 결혼이란 책임이고 인생의 당연한 순서였습니다. 하지만 요즘 자녀들은 혼자 사는 삶을 당당히 선택합니다. 이해는 되지만 마음은 어디론가 허전하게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목적지라 하여 같은 길로만 가야 하는 것은 아니니라. 삶의 방식은 달라졌지만 자녀가 행복을 향해 걷고 있다면 그 길 또한 귀합니다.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말은 부모를 외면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의 중심을 스스로 잡겠다는 선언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라면 그 삶을 응원하는 일 또한 부모의 큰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자녀가 결혼을 원하지 않는 이유를 판단 없이 들어보기. 결혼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말 한 줄을 마음에 담아보기. 자녀가 선택한 삶의 방식에서 배울 점 하나 찾아보기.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너의 길을 모르지만 내가 그 길을 행복하게 걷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결혼이란 이름보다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태도가 더 깊은 어른의 길입니다. 당신의 깊은 이해심에 감사합니다. 지혜가든이었습니다.